세 번째 얘기입니다. 야, 또 어제 어제 별로 누가 점심을 사준다고 해서 <coughs> 또 그분 사무실 가서 얘기도 듣고 오는 도중에 아이, 운동이 부족해가지고 어제 한숨 자고 일어나서 바로 저 우리 뒷산에 한 바퀴 돌으면 한 시간 정도 걸리니까 싹 저쪽으로 대학교 그쪽 측면을 따라서 쫙 이렇게 올라가다가 그 교회 하나가 조그마한 교회가 있는데 갈 때마다 그 프로그램을 붙여놓은 거 보면 지금은 이제 방학 중이나 어린이 프로그램 이런 것이 이제 붙어 있길래 그걸 내가 찍고 있었는데 유튜브에 올리니까 내가 항상 교회에서 내, 아, 교회는 좀 하는데 프로젝트를 하는 걸 보면은 뭔가 틀리고 그러길래 계속 그걸 내가 찍어 올리고 그랬던 교회인데 성암교인가 그런 교회인데 오늘 내가 지금 올라갈 건데 그걸 찍고 있으니까 어느 여성분이 중년의 한 여성이 어, 그걸 왜 찍으시냐고, 그 혹시 뭔 어, 교회 프로그램을 찍는 게 말씀도 그 적어 있으니까 얼마나 좋은데 아, 이분이 그렇게 관심을 갖고 물어보길래 그쪽 교인이신 거예요. 아, 그래서 거기를 내가 몇 개월 전에 작년에 앞에를 가다가 빈대떡을 붙여서 주길래 또 그걸 얻어먹으면서 그쪽 청년 담당 목사라고 그래서 부목사가 계시다고 그래서 얘기를 나누고 내가 청년들 앞에 내가 영어로 간증을 하고 영어가 얼마나 중요한지 이렇게 하는 사람이니까 때가 되면 한번 연락 주십시오. 그런데 연락이 없더라고. <clears throat> 자기도 영어를 잘하고 싶다고 하면서. 이게 바로 자기가 못한다는 얘기예요. 자기가 못하니까 전혀 남의 말에 귀에 안 들어왔던 거예요. 그런데 어제 그분이 얘기를 하다가 담임 목사 연세든 분이 다 하고 젊은 목사들이 와서 영어 예배가 생겼다는 거예요. 어? 영어 예배가 생기고 청년 담임 목사도 사십 대 담임 목사를 모셔다가 아주 훌륭히 익사이팅하게 하고 있다는 거예요. 어우, 교인이 아주 자신 있게 얘기를 하면서 본인도 지금 그 어디 저 아파트 단지 가서 지금 선교 활동을 하고 오신다고 하시면서 그, 그 공기 좋은 그 아파트 그쪽에서 이십 년 전부터 살았다는데, 야, 이게 바로 그래서 어, 어, 이번 일요일 날은 저쪽 꽃동산을 안 가고 이쪽 교회로 가서 제가 체험을 해볼 건데, 일부 일곱 시 반에 가서 담임 목사님 설교도 들어보고 아홉 시에 영어 설교도 듣고 청년 예배가 하루 종일 아마 몇 시간을 거기서 한번, 한번 있으면서 한번 얼마나 익사이팅 하는지를, 어, 저는 이제 저하고 우선 이게 기가 맞아야 하니까, 어, 그네들이 익사이팅하고 한다는 거고 또 퀄리티가 맞아야 되기 때문에 그 다음에 서로 받아들일 수 있는지를 감지를 해봐야 되기 때문에 영어 학원을 하시는 분이 목사인데 그분이 그렇게 영어를 교회에서 가르쳐 왔다고 하시는데, 목사면서 지금 영어 학원을 지금 어디서 하시는 모양인데 아주 익사이팅한 얘기를 어제 들었습니다. 우리 동네에, 이 조그마한 동네에 영어 설교가 있다. 어? 저기 저, 저 노원 순복음교회는 그 교회가 그렇게 큰데도 영어 설 외국인들 데려다 놓고 우리말로 설교를 한다는데 진짜 조용기가 묘동 속에서 아마 굴르고 싶을 것 같습니다. 어? 진해원 그 교회를 창시한 자는 그렇게 외국어를 잘해서 전 세계에 날렸던 사람을 이제 새파란 놈들이 영어 한마디를 못해가지고 세상에 외국인 데려다 놓고 우리말로 설교를 하고 있고, 성경 말이 쉽게 들어옵니까? 우리말로 한다고 그래서? 도대체 이게 우리나라 이 교회에 한 반절은 문 닫아야 됩니다. 도대체 되지도 않은 수준 가지고 교회를 운영한답시고. 아, 자, 우리 교회, 우리 동네에 좋은 교회가 하나 생기는 모양인데.